오늘보다 나은 내일을 꿈꾸는 엄마들, 베러맘 라디오입니다. 엄마는 가끔 궁금합니다. 아니, 자주 궁금할 수도 있어요. 바로 내 아이의 마음속이 궁금합니다. 분명히 내 뱃속으로 나온 아이인데 아이의 마음을 짐작하기가 어려울 때가 있죠. 특히 자기 생각을 좀 조리 있게 말하기 힘든 어린 유아, 아동기 아이들의 마음은 더 알기가 쉽지 않죠. 그런데 여기 제 손에 들린 책 속에 아이 마음을 알아볼 수 있는 열 가지 질문이 담겨 있습니다. 얼른 읽어드릴게요. 아이 마음을 알아보는 열 가지 질문. 첫 번째, 사랑이 뭐야? 엄마가 널 사랑하는 건 어떻게 알아? 두 번째, 넌 나중에 어떤 엄마가 되고 싶어? 결혼해서 아기를 낳으면 어떻게 돌봐줄 거야? 세 번째, 네가 선생님이라면 유치원에서 아이들한테 어떻게 해줄 거야? 네 번째, 같이 놀다가 엄마가 잠들었어. 그럼 넌 뭘 할 거야? 다섯 번째, 장난감을 가지고 놀다가 부서졌어. 어떻게 하면 좋을까? 여섯 번째, 동생이 네 과자를 몰래 먹어버렸어. 어떡하지? 일곱 번째, 같이 놀아주겠다는 약속을 어겼어. 왜 그랬을까? 여덟 번째, 형이 너랑 안 놀아줘. 왜 그럴까? 어떻게 하면 형이랑 놀 수 있을까?
아홉 번째, 자다가 깼는데 엄마가 안 보여. 엄마는 어디 가셨을까? 열 번째, 유치원에서 친구가 너랑 안 논다고 말했어. 어떻게 하면 좋을까? 질문들을 읽다 보니 내 아이의 목소리가 들리는 듯 합니다. 이런 질문에 우리 아이는 뭐라고 대답할까? 어, 말도 안 되는 <laughs> 대답으로 웃음을 주지 않을까 상상이 되기도 하는데요. 한편으론 아이가 대답을 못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들었어요. 음, 아이가 대답을 못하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에 대한 해답도 읽어드리겠습니다. 아이 입을 통해 나오는 아이의 생각이 때로는 말이 안 되거나 엉뚱하지만 때로는 기발하다. 어떤 대답이든 좋다. 아, 그렇구나. 그렇게 생각하는구나. 재미있는 생각이네. 멋진 생각이야. 좀 더 생각해서 알려줘. 이렇게 맞장구를 쳐주면 된다. 얼마든지 응용해서 만들어도 좋다. 우리 아이가 보고 있는 세상의 모습을 알게 된다. 아이가 대답을 못해도 성급하게 엄마 아빠가 생각하는 답을 알려주지 않는 게 좋다. 질문의 힘은 질문을 받으면 생각하게 된다는 점이다. 당장 아무 대답을 못했다 해도 아이는 그때부터 생각하기 시작한다. 그러다 며칠 후 문득 떠오른 생각을 말할 것이다. 아이가 대답을 못해도 성급하게 답을 알려주지 않는 게 좋다. 질문의 힘은 질문을 받으면 생각하게 된다는 점에 있다. 는 이 말이 되게 명쾌하게 다가옵니다. 음, 우리 아이가 어떤 엉뚱한 대답을 할지 어, <laughs> 벌써부터 궁금하기도 하고 좀 웃음이 나기도 하는데요. 이 열 가지 질문을 통해서 우리 아이 마음을 살짝이라도 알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아이 마음을 알아보는 열 가지 질문은요. 엄마가 놓쳐서는 안 될 결정적 시기, 이 책에 담겨 있습니다.